제이 장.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지금 고난과 박해로 시련의 시간을 지나는 성도들, 그리고 광야를 지나는 나그네와 거류민처럼 시련의 시간을 지나는 성도들에게 위로와 권면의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시편을 인용해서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라고 하면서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었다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돌아가셨을 때 모두 쓸모없어 버린 자로 여겼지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새로운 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세상은 버려진 것으로 여겼지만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구원할 역사를 새 창조의 모퉁이의 머릿돌로 삼으셨습니다. 온 세상의 새로운 생명의 역사를 시작하는 보배로운 산돌이 예수님이 친히 되셨다는 거죠. 우리도 예수님께 나아가 산돌이신 예수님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져야 합니다. 오늘날과 같이 어려운 시기를 살아갈수록, 이 시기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만드는 시대일수록 우리는 더욱 하나님을 만나려고 노력해야 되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끔 나를 유혹한다는 것은 그만큼 세상이 내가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오늘날과 같이 하나님을 예배하기 더 어려운 때일수록 우리는 산돌이신 예수님과 같이 우리 스스로가 산돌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산돌이신 예수님을 의지해서 우리가 생명의 존재가 될 수 있도록, 빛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더욱더 예배와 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굳건히 해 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대림절에 이 한 주를 보내는 우리 친구들은 오늘의 말씀을 잘 생각하면서 아, 예수님은 아무것도 아니실 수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친히 아무것도 아닌 예수님을 정말 산돌이신 생명의 근원과 같이 만들어 주신 것처럼 우리도 아무것도 아니지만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으면 빛과 그리고 산돌과 같은 쓰임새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믿고, 그리고 이럴 때일수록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키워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한 주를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